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私のサガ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칠월에 엠 파이브 보고 만약에 붙으면 십이월에 엠 포 공부해서 하고 이렇게 한번 쭉쭉 가보렵니다.
하잉 여러분, 여러분은 올해 목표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원하시는 목표는 다 이루셨나요? 오늘 브이로그는 올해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저의 브이로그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십일 일요일이고 저는 알바 중입니다. 제가 올해 목표가 하나 생겼는데, 어서오세요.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올해 목표가 일본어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이엘피티 엠 파이브를 따는 걸 목표로 잡았어요. 사실 올해 딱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제 공부해야겠다 해서 히라가나 가타카나까지 외우고, 그러고 이제 한 두 달 정도를 허비하다, 아 진짜 다시 정신 차리고 공부를 시작해야겠다라고 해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이 이거 학습지 하나 주셔가지고 짜란! 이걸로 시작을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파이팅!
진짜로 큰일 났어요. 시험까지 이 주 남았는데 삼월 이후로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와, 시험 본다고 주변에서 엄청 말하고 다녔는데 너무 걱정입니다. 근데 또 시험 본다니까 주변에서 이런 자료들도 주시고 너무 감사한데 합격을 해야 될 텐데, 아니, 제이엘피티 이 주 완성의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험 보러 갑니다. 하, 오늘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뭔가 합격할 것 같다는, 무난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일어나니까 살짝 불안해가지고 와 진짜 큰일 났습니다. 성혁이가 이거 엠 파이브 떨어지면 사람 아니라 그랬는데 하, 너무 걱정이에요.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
사실 이 주 동안 공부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과거의 저를 책망하면서 시험장으로 갔습니다.
커피를 사러 왔습니다.
여러분, 시험 볼 때는 연필이나 샤프를 써야 된다고 합니다.
샤프
저는 그거 몰랐다가 주변 편의점에서 샤프 사고 엄청 뛰어서 겨우 시험장에 도착했어요. 일단 수험번호로 교실을 찾고 교실에 왔는데, 아, 이런 학교에 너무 오랜만에 와서인지 잠깐 추억에 잠겼습니다.
무슨 하교길 같네요. 어려웠어요. 지금은 출근 중이고 오늘 그 제이엘피티 결과가 나오는 날인데 꿈에서 너무 <laughs> 불합격하는 꿈을 꿔서 너무너무 불안합니다. 오늘 열 시에 딱 나온다고 하니까 결과를 이따 지켜보겠습니다. 버스 기다리는 중.
일본어 공부하세요?
네? 아니요, 아니요. 네, 당분간, 당분간 이제 일본어 안 하려고. <laughs> 아, 근데 제가 꿈을 꿨거든요.
뭐 해몽이에요? 뭐 그런 꿈을 꾸게?
불합격했다는 꿈을 꿨어요. 그리고 진짜 내 주위에서 진짜 조리돌림 당하는.
그 정도는 아니야. 본전만 못 찾은 거지.
그치, 그치.
인사 그렇게 일본어로 하고 다니고 엠파이브 보러 다닌다고 동네방네 소문내고 그냥 그런 거밖에 안 하셨잖아요.
맞아, 맞아.
취미, 임시료.
무슨 책을 샀는데? 어, 그걸 왜 공부하는 거야? 그때 한 번 떨어졌잖아.
공부를 안 해서. 이번엔 진짜 해서 붙어야지.